고슴도치처럼 우리를 찌르고 아프게 하고 현대 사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안증, 공황장애, 신경안정제, 수면제를 먹고 힘들게 힘들게 우리가 살아갑니까? 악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이때 하나 제가 꼭 짚어드리고 싶은 말씀은 보통 이런 말을 할 때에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런 모든 악한 것도 허락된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클리어하게 말씀을 안 해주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것은 믿음이 없고 성경적인 지식이 없는 분들은 그런 말을 들으면서 아니 내 삶에 있었던 이 모든 악한 일들이 하나님이 다 허락해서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힘들게 하려고 허락하셨다고 난 그런 하나님 안 믿겠다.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은 성경은 절대 선을 악으로 악을 선으로 교차해서 규정하지 않습니다. 예수님은 가롯 유다를 뭐라고 하셨습니까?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셨습니다. 우리 삶에 일어났던 안 좋은 일들, 나쁜 일들, 제가 다 가늠할 수 없고 다 알 수 없고 여러분들도 다 밝히지 않고 서로 모르는 일들이 있겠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 안에 일어난다는 것이 성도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맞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악은 악이다라는 것이에요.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높은 뜻과 섭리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우리는 성도는 그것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주권의 머리를 숙이는 것입니다. 자, 우리 삶에 이런 유다와 같은 존재들이 나의 삶을 무너뜨리려고 달려들 때에 우리는 어떻게